결국 피해자들의 가장 큰 관심은 내 돈 찾을 수 있느냐 이걸 거예요. 처음에는 실제 수익이 났거든요. 실제 수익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야, 봐봐라, 내 통장 보여주면서 야, 나 30만 원 했는데 뭐 하루 만에 2배가 됐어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그 지인들도 자기 친구가 얘기하는 거니까 혹해서 들어가죠. 지금 그 운영진들이 피해자한테 뭐라고 하고 있냐면은 지금 니네 이거 도박한 거야, 이거 불법인데 니네 신고하면 니네도 처벌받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니에요. 이건 도박이 아니라 사기입니다. 사기.
지엠볼 관계자가 지금 만약에 고소를 하게 되면 원금 돌려주지 않겠다 이렇게 회유를 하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지엠볼이라는 사이트 피해자에 대해서 최초 상담을 하셨다고 하던데
지엠볼 사기는요, 불법 도박을 가장한 폰지 사기라고 보시면 돼요. 인터넷에 광고 많이 뜨잖아요. 스포츠 토토, 프리메라리가 경기나 우리나라 야구 경기나 축구 경기를 대상으로 해서 이제 승무패, 또는 점수 이런 거를 이제 맞추기 위해서 베팅을 하고 배당률에 따라서 돈을 지급받는 그런 구조인데, 이 지엠볼 사기는 좀 달라요. 저희가 이제 피해자들하고 상담을 하면서 확인한 바에 따르고 또 사이트 좀 확인한 바에 따르면은 지엠볼 운영자들이, 게임 운영자들이 투자 베팅을 이렇게 하는 거고, 거기에 피해자들은 돈을 투자를 하고 그래서 그 결과가 맞으면 사전에 계산된 배당률에 따라서 돈을 돌려받는 구조가 되는데, 이게 지금 쟁점은 두 개예요. 과연 걔들이 실제 그렇게 투자를 했을까? 아무도 몰라요. 안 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그냥 투자자들한테 그런 식으로 돈을 받아서 일부 맞췄, 너 맞췄어 하고 하는 이런 사람들한테는 다른 투자자들 받은 돈을 그대로 돌려막기 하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이루어졌을 가능성이 지금 매우 높아 보여요. 이거는 도박이 아니거든요. 도박이 아니라 이건 사기예요. 사기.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보기에는 불법 도박을 가장한 폰지 사기. 지금 그 운영진들이 피해자한테 뭐라고 하고 있냐면은 지금 니네 이거 도박한 거야, 이거 불법인데 니네 신고하면 니네도 처벌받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니에요. 이건 도박이 아니라 사기입니다. 사기.
이 폰지 사기가 뭔가요?
네, 폰지 사기는 흔히 말하는 돌려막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신규 투자자들한테 요청을 해서 돈을 받은 다음에 이제 기존 투자자들한테 수익금을 돌려주는 구조고, 애초에 그 수익금을 돌려줄 수 있는 구조 자체가 아니기 때문에 사기에 해당됩니다.
애초에 사기를 치려고 이렇게 기획을 한 건가요?
그랬을 가능성이 매우 높죠. 어찌됐건 이 지엠볼 사기도 사람들이 돈을 보낼 때 계좌 명의인이 계속 바뀌었다고 그랬어요. 그건 뭐냐? 대포계좌 쓴 거거든요. 뭐 보이스피싱 조직도 그렇고 스포츠 토토 하는 조직도 그렇고 이 지엠볼 사기 하는 그런 조직도 그렇고, 대포계좌를 조달을 해서 쓸 때는요, 절대 장기간을 쓰지 않습니다. 짧으면 일주일, 길면 한 달이에요. 대포계좌를 왜 장기간 쓰지 않느냐? 이 대포계좌가 누군가에게 노출이 되기 때문에 누군가가 신고를 해서 이 계좌를 지급정지 시켜버리면 그 조직원들이 거기서 돈을 빼지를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계좌를 자꾸 바꿉니다.
피해자 규모가 어느 정도 될 것 같나요?
저희가 확인한 바로는 투자자들의 텔레그램 방이 있는데 거기에 7만 명이 들어 계시다고 하시고요. 투자하신 금액은 개인들마다 천차만별이기는 한데 1,000만 원부터 최대 11억까지도 투자를 하신 분이 계시다고 합니다. 이분들의 총 투자자 금액, 피해 금액을 보면은 수천억에 이르지 않을까라고 저희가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피해자들이 많이 생기게 된 이유는 뭐냐면요, 이 지엠볼 사기 자체가 다단계 구조로 진행이 되더라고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기 밑에 하위 투자자를 두면은 자기가 똑같은 돈을 투자를 해도 더 많은 수익을 얻어요. 사람들이 더 많은 수익을 얻기 위해서 다른 자기 지인들을 자꾸 끌어들이는 거죠. 처음에는 실제 수익이 났거든요. 실제 수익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야, 봐봐라, 내 통장 보여주면서 나 30만 원 했는데 뭐 하루 만에 2배가 됐어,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그 지인들도 자기 친구가 얘기하는 거니까 혹해서 들어가죠. 결국에는 이제 이 폰지 사기라고 하는 거는 신규 투자자들의 돈으로 기존 투자자들한테 돈을 주는 거기 때문에 이 신규 투자자들의 유입이 줄어들거나 끊기게 되면은 결국 터지게 됩니다. 처음에는 사람들이 가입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으니까 계속 가입을 유도해가지고 계속해서 돈이 원활하게 돌았지만 이미 어느 정도 많은 사람들이 가입이 됐고 더 이상 가입할 사람들이 없어지다 보니까 한계에 봉착하는 거고 결국 이게 터지는 거죠.
기존에 이런 유사한 사례가 있었나요?
네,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사건 중에 PS 파이낸셜이라는 사건이 있고요. 폰지 사기 유형의 대규모 사기 사건이거든요. 피해자들을 대리해서 사건 진행을 하고 있고요. 강남경찰서에서 이미 수백 건의 고소장이 접수가 됐고 수사가 이미 시작되고 있는 사건입니다.
그건 아마 피해 규모를 최소 2천억 정도로 보고 있어요. 근데 지엠볼은 제가 상담하건대 이거보다 더 클 겁니다.
이 피해자분들이 피해를 보상받을 방법이 있을까요?
네, 일단은 형사 고소를 먼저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주범들이 해외에 있을 수 있거든요. 만약에 국내에 있으면 경찰 수사가 시작되면 출국 금지가 될 거고요. 지엠볼에 재산이 있어요. 이 재산에 대해서 검찰이 기소 전 추징 보전을 해서 피해자들한테 회복을 할 수가 있고요. 아니면은 지엠볼에서 합의를 하자 해서 피해금을 회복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런 절차를 위해서라도 형사 고소를 먼저 진행하시는 게 필요하고요. 계좌가 있는데 계좌에 혹시 돈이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송금하신 계좌에 가압류를 해서 일단 돈을 묶어놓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추후에 민사 손해배상 등을 통해서 피해 회복을 받으셔야 됩니다.
결국 피해자들의 가장 큰 관심은 내 돈 찾을 수 있느냐 이걸 거예요. 주범들은 해외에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각 지역별로 지사장들은 국내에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그 지사장들에 대해서는 결국 경찰이 신원을 파악해서 그 사람들이 밀항을 하지 않는 한 잡아들일 것 같고, 지엠볼은 기본적으로 대포통장을 사용해서 범행이 이루어졌기 때문에요. 여러 차례에 걸쳐서 돈을 이제 보냈다라고 했을 때 그 이전에 돈을 보낸 계좌들은 사실 큰 의미가 없어요. 그건 대포 계좌로 이미 아마 다 폐기 처분 됐을 거고요. 본인이 가장 마지막으로 돈을 보낸 계좌, 그거는 지엠볼 조직들이 최후까지 사용하던 대포 계좌이기 때문에 그 계좌를 가압류하는 게 중요해요. 그 계좌에는 어쩌면 돈이 남아있을 수도 있어요. 그 계좌를 가압류를 하고 형사고소를 하고, 계좌 가압류를 하면 그 계좌에 돈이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거든요. 그러면 계좌 명의인을 상대로 별도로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를 해서 그 계좌에 있는 돈을 가져와야 됩니다. 그게 현실적으로 가장 빠를 거고요. 이 정도 규모의 사기면은 경찰에서 전담팀을 꾸릴 거고요. 아마 일선 경찰서가 아니라 경찰청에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 정도 규모 사기면은 해외에 있는 조직들도 인터폴 수배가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검거가 될 거고요. 나중에라도 뭐 형사적으로 보상을 받을 기회가 있을 거예요.
집단소송 이런 거로도 진행이 가능한 건가요?
가능하시고요. 고소를 이제 각자 개별적으로 하실 수 있지만 저희가 한 번에 집단 고소를 하게 되면은 경찰 입장에서도 상당히 부담을 느끼거든요. 그리고 이게 상당히 큰 사건이라는 인식을 하게 돼요. 뭐 개별적으로 고소하시는 것도 좋지만 만약에 주변에 피해자분이나 아니면 지인분이 계시면 같이 고소를 해서 피해복을 같이 받자라고 권유 설득하셔가지고 함께 고소를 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집단 소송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건가요?
집단소송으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된다고 하면은요, 저희 사무실 같은 경우에는 일정 기간을 두고 이제 피해자를 모집을 해서 개인이 혼자서 할 때보다는 훨씬 저렴한 비용으로 저희가 사건 진행을 도와드릴 수 있는 거고, 지엠볼 사기 피해 전담 직원, 전담 변호사를 구성을 해놓고 각 피해자별로 자료를 수집을 해서 피해 사실 파악을 하고 피해자별로 증거자료를 취합을 해서 경찰에 한 번에 고소장을 제출을 할 거예요. 10명이 10번 고소하는 것보다 10명이 한 번 고소하는 게 경찰 입장에서도 사건 진행하기 좀 수월할 거고요. 사건 진행이 조금은 빨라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듭니다. 그룹으로 묶여 있으면 가해자가 합의를 하자고 했을 때 일일이 연락하게 될 거를 피해자 집단에 모여있는 대표자한테 연락을 하면 그 대표자를 통해서 한 명이 아니라 10명, 20명, 30명과 합의를 할 수 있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가해자 입장에서도 그렇게 집단으로 묶여있는 사람과 합의를 하려고 할 가능성이 더욱 높겠죠. 왜냐면은 합의서는 한 장보다는 10장이 좋고 10장보다는 20장이 좋거든요. 같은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훨씬 더 많은 합의를 할 수 있다 라면은 당연히 그쪽을 선택을 할 거고, 그런 부분 집단소송에 있어서 장점이 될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지엠볼 관계자가 지금 만약에 고소를 하게 되면 원금 돌려주지 않겠다 이렇게 회유를 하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고소를 막기 위한 임시 방편이고요. 이거에 절대 속으시면 안 되고 절대 원금 보장을 해줄 리가 없습니다. 일단 만약에 지금 피해 당한 게 있으시다면 얼른 형사 고소를 진행하시는 게 좋고요. 추가적으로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이게 베팅 사이트에 어쨌든 투자를 하신 것처럼 외관상 보이기 때문에 본인들도 이게 처벌되는 거 아닌가라고 걱정하실 수 있는데 이건 절대 처벌되는 사안이 아니고 본인들은 사기 피해자이기 때문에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고소 결심하시는 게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관계자들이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 고소 안 한 사람들은 우리가 어떻게든 원금을 다 돌려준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요. 절대 그럴 리가 없고요. 저희가 장담을 하는데요. 만약에 저희를 선임을 해서 고소를 진행을 했는데 상대방이 원금을 돌려줬다. 그럼 저희가 착수금 100% 다 환불해 드릴게요. 그럴 일 없습니다. 그냥 빨리 고소하시는 게 나아요.